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네, 짧은 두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삼 일간도 우리를 주의 날개 아래 보호하시고 특별히 이렇게 고난주간 가운데도 귀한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심에 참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길 원합니다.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케 하시고 우리의 생각은 잠자게 하셔서 주님의 말씀만이 이 시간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이여, 이 시간 임재하시고 우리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인사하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좌우 앞뒤로 예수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성경이 배경이 되는 일 세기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서 언제나 절대 소수였고 절대 약자였습니다. 게다가 그들의 종교의 배타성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하나님만이 절대적 유일한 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주입니다 라는 이런 고백들이 그들이 처한 공동체에서는 굉장히 배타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미움을 받았고 증오를 받았고 부당함과 불공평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물리적인 공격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순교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 세기 당시 지중해 지역에서 살아가는 신자들의 현실이고 실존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측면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의 생명을 담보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즘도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북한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북한의 지역교회 성도들은 거의 목숨을 담보하는, 담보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또한 이슬람 지역에 있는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 전서의 수신자들, 이 편지를 받는 자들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의 고국이, 고국이 아닌 이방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베드로 전서가 그들에게 도달할 때쯤, 이 서신서가 도착할 때쯤에는 굉장히 큰 위협을 하나 느끼고 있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네로 황제의 대박해였습니다. 서기 육십사 년 칠월 십구일 로마에 엄청난 화재가 나타납니다. 도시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모든 건물이 불탔습니다. 아주 참혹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일어난 후 로마 도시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시를 좋아하는, 어, 그런 네로 황제가 시상이 떠오르지 않는다란 이유로 시상을 떠올리기 위해서 고의로 방화를 했다라는 소문이 로마 시대 안, 시내 안에 쫙 퍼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네로에게는 아주 큰 정치적인 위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희생양을 찾았는데 바로 그 희생양이 로마에 있는 기독교 신자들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대대적인 박해가 일어났는데 수많은 신자들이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맹수들의 밥이 되었습니다. 더러는 화형을 당해서 죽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더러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갔습니다. 심지어 네로 황제 정원의 횃불로도 사용되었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피비린내 나는 참혹한 박해를 로마 신자들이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로마에는 베드로 사도가 있었습니다. 그가 순교하기 전 어느 시점에 그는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를 기록했습니다. 이 시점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말하기를 박해가 시작되는 그런 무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박해 가운데 이 베드로 전후서가 기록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가 왜 이렇게 긴박하고 매우 급하고 사선을 넘나드는 이 어려운 가운데에 펜을 들었습니까? 그것은 이방 땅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난당하는 성도들에 대한 목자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이 서신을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하게 된 목적은 고난당하는 신자들을 위로하기 위해서입니다. 특별히 지금 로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엄청난 박해는 곧 소아시아, 지금 이 베드로 전서를 받을 이 신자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그 고난이라는 것을 베드로는 예상을 하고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베드로는 이 서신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실제로 다섯 장으로 기록된 이 작은 서신 안에는 고난이란 이 단어가 열일곱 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이 서신을 통해서 고난당하는 성도들에게 그들의 신자됨이 얼마나 특별하고 축복된 것인지를 전달합니다. 비록 그들이 고난 중에 있지만 그 고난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얼마나 가치가 있고 의미 있는 일인지를 전합니다. 비록 그들이 걷는 길이 고난의 길, 눈물의 길이라 할지라도 장차 영광스러운 결말로 이어질 것을 전하면서 베드로는 신자들에게 그들에게 위로를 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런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신자들이여, 마지막까지 잘 견뎌내길 바랍니다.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베드로 전서입니다. 오늘 이런 바탕을 우리가 두고 함께 본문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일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아멘. 베드로는 지금 누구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까? 여기에 먼저 언급되고 있는 진영이 있는데 소아시아에 나오는 진영들로서 오늘날 터키 지역을 말합니다. 아무튼 베드로는 지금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신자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독특한 단어가 보입니다. 무엇입니까? 신자들에게 특별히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왜 베드로는 신자들을 향해서 나그네라고 표현했을까? 그리고 왜 신자는 나그네여야 하겠습니까? 왜 나그네여야 합니까? 일 장 십칠 절에서도 베드로는 신자들을 나그네로 표현하고 있고 이 장 십일 절에서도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라고 말하며 반복해서 신자를 나그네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자를 나그네로 인식하는 이 이해는 베드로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신구약 전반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나그네라는 단어를 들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뭔가 정착하지 못하고 흩어져 정처 없이 살아가는 고달프고 슬픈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나그네란 말을 사전에서 찾으면 이렇습니다. 자기 고장을 떠나 다른 곳에 임시로 머무르고 있거나 여행 중인 떠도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 땅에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나라의 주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때론 핍박을 받기도 하고 때론 불리한 대우를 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게 나그네의 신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소아시아 이 신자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어떻게 이 고난, 이 어려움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이것입니다 라고 설명하기 앞서서 베드로가 신자들에게 먼저 언급한 것은 그들이 나그네란 사실, 그들의 정체성을 먼저 이야기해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그네가 너희의 본질이야, 너희 신자들의 본질이야, 나그네가 너희의 삶이야 라고 베드로는 지금 먼저 신자들의 정체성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신자에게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은 당연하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자에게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은 당연한 것이기에 베드로는 나그네란 이 표현을 통해서 지금 베드로 전서를 읽고 있는 그 신자들에게 간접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그네란 것은 편한 삶과는 거리가 멉니다. 나그네에게는 그가 머무는 모든 것이 떠나야 하는 곳일 수밖에 없습니다. 즉, 세상에 정착할 것이 없는 것이 나그네란 것입니다. 세상에는 자신의 기업이 없습니다. 때문에 나그네의 삶은 힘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그네로 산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고난이 따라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베드로전서의 수신자들이 이 편지를 처음에 탁 보았을 때 나그네, 나그네란 이 단어를 가장 먼저 보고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아마 고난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나그네는 고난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이렇게 함께 묶어서 말씀합니다. 고아, 과부, 그리고 나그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을 보면 또한 잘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미래가 대단히 불안한 그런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쩌면 옛날이 더 좋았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대단히 혼란스러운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생명의 위협을 우리는 느끼고 있고 그에 따른 경제적인 어려움도 겪고 있습니다. 또한 나만 살면 돼 하는 그런 극심한 이기심으로 나타나는 부정과 부패함이 판을 치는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도대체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상황 가운데 하루하루를 마치 살얼음판을 걷듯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들, 신자에게는 왜 이 필연적인 고난이 나타나겠습니까? 왜 신자들에겐 이런 필연적인 고난이 있습니까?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우리에게 답변을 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세상이 너희, 즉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세상에서 미움을 당합니까? 왜 우리가 고난을 당합니까? 우리가 왜 고난을 겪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고 하나님께 속하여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처럼 살아간다면 사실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늘의 가치를 붙들고 삶을 살아갈 때 세상은 반드시 우리를 미워하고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의 필연적인 고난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그네로 살아간다는 신자는 어떤 형태로든지 그 신앙의 대가가 있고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나는 아무런 대가가 없고 아무런 고난도 없다라고 말한다면 나그네로서의 신자의 삶을 제대로 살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주 예술적으로 양다리를 걸치고 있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인이 직장에서 내가 저 동료 꼭 전도할 거야 라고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치르는 대가가 있습니다. 행동을 조심해야 한다던가 그를 위해서 수고와 희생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차가운 외면으로 고난을 당하거나. 여러분, 이런 모습이 뭡니까? 이 땅을 충실한 나그네의 삶으로 살아가는 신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당하는 고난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내가 신자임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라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그런 자는 신자로서 당하는 고난이 결코 없을 것입니다. 양다리이며 두 마음입니다, 그게. 그러므로 여러분, 베드로가 편지 서두부터 흩어져 있는 이 신자들을 향해서 나그네, 나그네라고 부른 이유는 신자의 정체성, 우리의 정체성, 신자의 본질의 삶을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나그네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고난이 필연적이고 우리는 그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야 해.
베드로는 이 나그네란 이 단어를 통해서 지금 수신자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신자라는 존재에 대해서 참으로 서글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서글픈 것 같습니다. 고난은 필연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 가운데 충실하게 나그네로서, 나그네 된 신자로서 이 고난에 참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얼마나 서글픕니까? 고난을 자처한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인간의 머리로 이해가 갑니까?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머리로는요, 어떻게 나그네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머리로. 그러나 이 절을 통해서 이 절의 내용을 보면 나그네 된 신자의 존재가 결코 서글픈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에서 베드로는 나그네 된 신자를 무엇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말씀이 좀 어렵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베드로 사도가 지금 말하려는 그 바는 나그네 된 신자는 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뽑혀 나왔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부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구원의 계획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을 택하셨습니다. 영원전에. 그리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구원의 계획을 몸소 실천하고 순종하셔서 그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다 이루신 그 구원의 계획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각자 택한 백성에게 그 구원을 적용하셔서 결국엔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삼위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구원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뽑혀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원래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진노를 결코 피할 수 없는 원죄를 지닌 그런 자녀입니다. 그러나 삼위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구원의 주권적인 은혜의 사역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심겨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께서 초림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이미 신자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이 메시지가 얼마나 놀라운 메시지입니까? 베드로 사도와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그네인 우리, 현재 고난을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오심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해 있고 우리가 이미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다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나그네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미 나에게 임해 있는데, 내가 세상 속에서 뽑혀서 하나님 나라에 속해졌는데 내가 지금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있느냐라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현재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것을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이라고 말합니다. 현재성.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완성적인 차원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 우리 직장과 가정과 우리의 여러 삶 터전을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해 있는데 여러분 그 삶이 진짜 하나님 나라로 완전하게 임해 있습니까? 아직까지도 죄와 아픔과 고난이 우리 가운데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와 장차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 그 사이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자녀들입니다. 내가 분명히 하늘나라에 속해 있고 바울의 표현대로 진짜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 이 땅에 내가 살아가고 있을 때는 발 딛고 있는 이 땅은 여전히 죄와 악으로 덮여 있습니다. 불의와 불법이, 고난과 고통이 있고 눈물과 한숨이 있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신자들의 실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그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마지막 질문을 우리가 던져 보아야 합니다. 나그네 된 신자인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나그네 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저 진정한 본향을 향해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마지막 최종적인 목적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는 나그네였던 믿음의 선진들이 무엇을 품고 무엇을 향해 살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진정한 본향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 말은 즉 이 땅의 가치와 이 땅의 영광을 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모두 썩어질 것이고 부패할 것이고 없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하늘에 속한 자로서 하늘의 가치, 하늘의 자랑, 하늘의 영광을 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올해 우리의 표어가 무엇입니까? 표대를 향하여. 우리는 이 표대를 향하여 라는 이 표를 따라서 표대를 향해 달려나가야 합니다. 표대, 즉 우리의 최종적 종착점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완성된 하나님 나라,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나그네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성도는 하늘에 있는 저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나그네인 성도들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나그네 된 신자는 갈 곳과 목표가 분명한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영화가 절대 목적이 아닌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땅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냥 과정일 뿐이기 때문에 바울의 말처럼 이 땅의 것들은 분토, 배설물과 같이 우리는 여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아직까지 우리에게는 이 땅의 것을 놓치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보입니까?
왜 이 땅의 것을 자랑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보입니까? 왜 이 땅의 것을 집착하고 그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보입니까? 세상의 것이라고 말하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돈이 될 수가 있고요, 명예가 될 수 있고, 지식이 될 수가 있고, 고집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는 길은 더 잘 먹는 길이 아닙니다. 더 잘 사는 길이 아닙니다. 더 오래 살아가는 길이 아닙니다. 더 잘 생존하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스러운 순례자와 특별한 나그네로 부르셨습니다. 이 세상과 같지 않은 나라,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허무하지 않은 영원한 천성을 향해 가라고 우리를 주님께서는 택하셨습니다. 우리의 항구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제가 말씀을 맺기 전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 찬송하셨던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을 우리가 일, 이 절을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한번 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세상은 그곳으로 가기 위해 건너가고 지나가야 할 다리입니다. 건너가고 지나가야 할 다리를 건너지 않고 지나가지 않고 머물러서 영원히 살 집을 짓는다면 그것은 참으로도 어리석은 일입니다. 참 이상한 것입니다. 누가 다리 위에 집을 짓겠습니까? 나그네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짐을 가볍게 하여 이 다리를 잘 건너가고 잘 지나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함께 주님이 정하신 이 목적을 향해 순례의 길을 떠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랑하는 그분과 더불어 이 황홀한 여행길을 가고 싶지는 않으신지요? 비록 이 여행의 여정이 고달프고 서글프고 답답해 보일 수도 있지만 삼위 하나님께서 불붙는 소망으로 우리의 순례길을 위로해 주실 것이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한없이 부족하고 한없이 우리가 연약하지만 날마다 우리의 주님을 부여잡고 한 걸음 한 걸음 표대를 향해 발걸음을 내디뎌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놓으신 그 은혜와 완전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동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